I am okay! 우간다 K! 안녕? 보잉? 너도다! 오, 미친! 너도. 아! 어? I am okay! 아! 우간다 K! 아. 어?
우와!
어?
야, 망치킬, 망치킬, 망치킬.
<laughs> 어, 뭐야? 어? 어, 아, 아.
야, 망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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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치.
망치, 망치, 어? 어?
내 맘을.
안녕? 아, hey boy! 하하! Hey boy! 포쇼! 어? 안녕? 워든 출격 준비 완료. <laughs> 후후. 안녕? 후후. 빠세. Hey girl.
아직 정면에 써마 있어.
어? Hey girl. 아하.
내가 라이언을 잡았어.
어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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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2층, 2층 침실, 2층 침실.
침실.
침실, 2층 침실.
아! 이거 뭐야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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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
어, 프랑스. 어, 개꿀.
아.
아씨. 주차장 2층,
파이팅.
안녕?
와,
아, 존나 아깝다.
이게 들어갈게.
아, 왜 죽어? 어디. 오호!
아, 뭐야?
어우, 쉣. 안녕. 나 죽어. 이 새끼 뭐야. 나 피일이야. 미친 좆됐어.
강해졌다. 졸부럽게.
날 막을 수 없다, 이 말이야. 어? 어? 아! 아, 왜 죽어? 아니, 씨, 야, 아니, 미친 미친 저기냐? 미친! <laughs> 그러니까 카베 때문에. 미친, 씨발! 아니, 미친, 저기, 뭐, 미친. 미친, 어디 있었어? 아, 미친. 와, 씨발!
나 다른 사람은 볼 거야.
어? 어?
중독을 두 명이나 시켰어.
와! 와, 씨! 아! 아니, 아, 씨! 잠깐만. 안녕? 야!
아, 씨발, 잠깐만. 나 할 말이 있어. 저걸 킬딸치네.
자, 얘기해봐.
할 말이 있어.
얘기해봐, 얘기. 일단 올라가서 얘기합시다. 말해봐.
난 죽음을 택하겠다.
<laughs> 넌 나와 함께 간다. <laughs> 넌 나와 함께 간다. <laughs>
어, 정말.
저 어딨어?
Sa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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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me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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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일로 와. 아! <laughs> 넌 나와 함께 간다. 나!
어우, 쓰레기야.
넌 나와 함께 간다.
어우,
<laughs> 끄덕끄덕거리는 거 봐.
어떻게 이렇게 잡아요?
<laughs>